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인데요. 카카오페이가 이 정책 모멘텀을 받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화가 이제 코앞이다라는 소식을 힘입어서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정책적으로 일정에 대한 부분 언제까지인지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제 요 내용 완벽하게 제가 이제 리포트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자, 차트 먼저 살펴볼 텐데 고점에서 최저점 요 사이에 내려오는 추세가 있고 여기서 상승 추세로 전환한 지가 좀 되었어요. 십이월 말부터. 그래서 우리 채널 같은 경우에도 카카오페이를 검색을 하게 되면은 제가 십이월 이제 이십삼일부터 이제는 갈 때가 됐다. 스테이블 코인 얘기가 분명히 나올 것이다. 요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거 실화입니다. 여러분들 검색해도 다 나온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일월 삼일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이제는 주가 re-rating 가능성이 있다. 여기 이제 자신감 있으니까 제가 이제 백 퍼센트 얘기했어요. 백 퍼센트. 자, 영상 보면은 일월 삼일 나오죠. 주가 re-rating 가능성 백 퍼센트 보고 있다. 진짜 양음양 패턴이고 이 가격까지 갑니다라고 얘기했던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천이십육 년에 본격적으로 사업을 진출해서 준비를 다 했다. 그러면 어떤 기대 효과가 있느냐? 오피엠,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다. 비용 절감이 된다. 그래서 플랫폼의 lock-in 효과가 강화된다라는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십이월 이십이일 날 카카오페이를 사만 육천오백 원에 드렸어요. 나오죠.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 요 신호를 실제로 드리고 나서 진짜 주가가 많이 뛰었어요. 이렇게 설명도 드렸지만 정말 주가가 이십이일 날 여기 초록색 보이시죠? 자, 그래서 요 신호 여러분들이 반드시 집중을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만약에 이런 타점을 잡는 것을 만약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우리 하단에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링크 있으니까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하기 버튼 나옵니다. 전송하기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이 신호를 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다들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내용을 제대로 봐야 되겠죠. 제가 이제 다른 내용들, 뭐 좋은 내용들을 말씀드렸지만, 어, 여기서 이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이 코스닥 삼천 정책에 대한 부분에 삼천이 간다 안 간다는 제가 이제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좀 많이 높긴 해요. 많이 높긴 한데, 어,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디지털 자산 활용을 해서 코스닥 시장 활성화에 어찌 보면은 진행하겠다. 디지털 자산에 대한 부분을 도구로 쓰겠다라는 거. 그래서 강력한 정책 드라이브가 나왔기 때문에 요 부분은 만약에 내일 뭐 시장이 빠진다고 하더라도 정책 쪽에 대한 부분은 이 관련주들은 잘 안 밀릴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일정을 봐야 되겠죠. 제가 이제 이게 일월 그 얘기 나오기 전부터 십이월부터 요 얘기나 바-, 법안이나 이런 것들이 좀 발의가 나오고 할 수 있다, 요 얘기를 좀 드렸는데, 그 얘기가 이제 나오고 이제 이 단계 입법안에 대한 부분이 일월 이십팔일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지금 이번 주에 정확하게 이제 수요일인가요? 네, 수요일이죠. 수요일 날 요 얘기가 이제 확실하게 확정이 되면은 추가적인 한 방이 더 나올 수 있다. 재료 소멸이 아니라 한 방이 더 나올 수가 있다. 왜냐하면은 지금 증시의 지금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코스피 쪽으로 가서 문제지 코스닥 쪽도 한번 힘을 실어줄 수가 있고, 물론 이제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강하게 올랐고 코스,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코스닥을 살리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갈 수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시행이 되면은 일 분기 중으로 서비스에 대한 부분 또 나온다 그러면은 추가적인 또 기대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부분, 경제적으로는 이제 뭐 스물네 시간 유동성 공급이라든지 국경 간의 지급 결제에 대한 효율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일단은 카카오를 많이 쓰니까 아무래도 접근에 대한 부분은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다. 뭐 근데 이제 워낙 가치라든지 이거 신경이 많이 쓰이긴 하죠. 어, 이게 이제 불확실하니까 주가가 많이 튀어오른다라는 거. 이게 에스티오 테마 전, 전반적인 게 십이 퍼센트 했을 때 여기에 가장 상승에 대한 부분 많이 기여한 게 카카오페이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기반으로 전략 충분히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거 살펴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지난 시간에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결정적으로 이제 카카오페이를 제가 선택한 부분은 플랫폼에 대한 우위, 아까 말씀드렸던 국내 일 위 엠에이유 랭킹, 어, 가지고 있는 카카오에 대한 국민 메신저 기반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온 오프라인 가맹점 피씨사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범용성이 높다라는 것도 한몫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규제에 대한 부분, 금융소비자 보호법이라든지 그런 체계가 완벽하게 지금 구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에이아이라든지 데이터에 대한 경쟁력도 있기 때문에 은행권 대비, 빅테크 대비했을 때 강점은 분명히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 확실하게 흑자 정도가 아니라 이제 매출이 확 올라가면서 좀 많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보니까 그러니까 작년에 흑자, 그리고 올해는 흑자를 뛰어넘어서서 뭐 두 배, 세 배까지도 이제 성장할 수 있고, 지금부터 이제 주가 상승에 대한 동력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이 카카오페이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이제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뭐 여기가 일단 저항 부분인데 내일 이제 육만 구천오백 원 넘어서면은 좀 빠르게 더 올라갈 수가 있고, 그게 아니면 좀 쉬었다 갈 수가 있는데, 트레이딩 뷰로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은 트레이딩 뷰에 보면은 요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매물대가 많아요. 이게 곡선 매물대인데 매물대가 이렇게 이제 곡선으로 이제 형성되어 있는 어, 요 부분을 이제 소화를 끝났어요. 그리고 이전 고점 돌파했죠. 그리고 중요한 건 거래가 엄청나게 동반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하단에 저는 볼륨 델타라고 해서 이게 이제 초록색이다. 양의 값인 건데 순매수 빼기 순매도, 시장가로 이제 달려들겠다라고 해서 매도세를 잡아먹고 매수를 엄청나게 했다라는 건데, 이 부분이 예전에도 이렇게 지속되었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이렇게 빠르게 re-rating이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re-rating 가능하다라고 정말 많이 외쳤습니다. 공감되시는 분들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중요한 것은 잡았느냐 안 잡았느냐, 못 잡았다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저희는 확실하게 이 시점 다 잡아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십이월 이십이일 날 잡아냈다라는 거, 아까 이제 보여드렸다시피. 그래서 요 신호 조금 설명을 구체적으로 드릴 텐데, 어, 요 팔십구 개 증권사 통해서 진행을 하고 실제로 매입 단가 초록색 될 때 매입했을 때 두 자리 세 자리 숫자 수익이 났더라는 거죠. 이번에도 그런 걸 보여줬는데 이제 삼십 퍼센트 상승인데 추가적으로 많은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어떠한 내용인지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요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 지피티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팔십구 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디에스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디에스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디에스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칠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월 이십팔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어, 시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시월 이십팔일 아홉 시에 디에스 단석을 칠만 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에이아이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이십팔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에이아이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칠만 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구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십일월 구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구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십일월 팔일 날 지금 팔만 팔천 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에이아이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십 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이것도 에이아이로 되는데, 어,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어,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